우리가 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회피형의 피해자 썰이 많다 보니까 어, 특히 잠수 이별. 그래요. 회피형 애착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봅시다. 회피형 애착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 불안형 애착은 유기불안이 있었죠. 근데 사실 회피형 애착도 관계에 대한 두려움은 동일해요. 근데 그 형태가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회피형 애착도 겉으로만 보면은 또 연애에 관심이 없구나 라고 보이는데, 그것보다는 연애에 대한 욕구보다 두려움이 더 큰 거예요. 연애 또한 이제 유기나 혹은 헤어짐이나 이런 감정적인 고통이 수반될 수 있는 그런 위험도가 있는 행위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정을 많이 안 주고 약간 회피하고 이제 그런 형태로 보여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봤을 때, 표면적으로 보여졌을 때 거리를 둔다라는 느낌으로 보여주죠. 그래서 연애 시작 자체가 어렵죠. 그리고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도망가려고 그러고 마음을 잘 안 터놓으려고 그러고, 그러면은 이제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답답하단 말이에요. 도대체 뭐지? 그리고 밀당같이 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 저쪽에서 막 되게 아리까리하게 하니까 <laughs> 나는 돌아버리는 거지. 옛날에 밀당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도 있었잖아요. 밀당을 당하면 우리가 왜 도파민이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예전에 설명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근데 결국에 그렇게 되는 거죠. 우리가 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의도치 않은 밀당이 되어버리기 때문에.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까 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밀당으로 나는 이제 도파민으로 이렇게 막 왔다 갔다 불안정하게 막 하다가 결국에 파국으로 이제 끝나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연애 시장에서는 혼란형 애착이 조금 더 유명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회피형 애착.